연습을 하긴 해야지.
왜 그랬어?
아, 아니요.
왜 그러, 왜, 왜 이게, 이게 왔다 갔다 하는 줄 알아요?
왜요?
이 손가락이 얘가, 얘가 이 검지가 제대로 역할을 못해서 그래요.
네. 아,
여기 검지가 힘을 하나도 안 주고 있기 때문에.
음,
검지에 힘이 들어가야 돼. 검지에 힘이 들어가야 된다고. 검지에 힘이 들어가야 된다고. 검지 힘 하나도 안 주잖아.
네.
줘봐. 더 줘. 확실하게 줘. 꼬부려서, 꼬부려서.
음,
확실하게 꼬부려.
더 꼬부려요?
더 꼬부려서 힘 줘.
네.
힘 줘. 밀어. 이렇게 밀어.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밀으라고. 엄지손가락으로 미는 거야. 엄지손가락으로 밀어. 돼, 안 돼?
아, 되네요.
응, 이거, 이거야, 이거.
음. 힘을 주니까.
나는 좀 변형을 해. 내가 이거 들어 했더니, 들고 했더니, 이용하는 사람들이 이 새끼손가락 왜 드냐고.
네. 아, 왜요?
아,
어, 어, 어떻게 할 수 없잖아. 힘이 들어가니까.
아,
컵, 컵 먹어도 이렇게 컵 이렇게 깨끼 들는 사람들 있지?
아, 이렇게. 어, 막 그럴 수 있어. 어, 맞아, 맞아. 봤어요.
이용하는 사람들 되게 싫어해, 이거.
아, 이거 괜찮은데?
새끼손가락 들은 거.
아니 근데 우리는 새끼손을 들으면 흔들려.
응, 맞아. 엉덩이만 안
어.
새끼손가락 들으면 흔들려.
흔들리는데.
네.
네.
근데 왜 그런지 아세요? 저는 안 흔들리는 게 힘을 다 빼서 그래.
네.
음.
아, 힘 빼면 안 흔들려요?
아,
어.
힘 빼면,
잘할 때 그래, 잘할 때. 지금.
온몸에 힘을 다 빼잖아.
아, 지금 가위질 할 때 엉덩이 힘 안 주세요?
안 줘.
어.
그래서 몸에, 몸에 무리가 안 와.
아, 힘을 팍 주는데 힘 주는 게 아니구나.
어. 그러니까 맨날 어깨에 힘 빼라고 하잖아. 일 잘하는 사람은 힘으로 사, 땅을 파.
맞아. 안 되니까.
아,
근데 일 못하는, 일 못하는 힘으로 땅을 파는데, 일 잘하는 사람들은 스냅을 이용해서 땅을 파. 가위질도 똑같아. 가위질은 힘을 쫙 줘가지고 하는 사람은 어깨 빨리 망가지고 몸 빨리 망가져. 근데 어, 스냅을 이용해야지, 스냅.
힘을 안 주고.
항상. 난 가위질 할 때 힘 하나도 안 줘.
근데 보기에는 힘 되게 많이 준 것 같은데, 맨날 힘 안 주시는구나.
키티 손에 힘들어서 그래.
어.
어.
<laughs> 보였어.
그래? <laughs> 힘이 안 들어갔어.
자, 똑같은 거야.
힘이 안 들어갔어.
자, 이렇게 해서 이거 뭐야? 뭐라고 쓴 거야?
전강하미용장 수업.
아, 아 그렇게 쓴 거야?
어, 좋다. 우린 안 보이는데.
자, 자, 빗이 먼저 쑥쑥쑥쑥 가는 게 아니고 빗이 자, 빗은 최대한 천천히, 가위질은 무지하게 많이.
<laughs> 터놓고도 안 보이는데.
음.
바리깡도 똑같아. 어때? 빗은 천천히, 바리깡은 막 해야지 선이 깨끗하잖아요. 똑같은 원리예요.
힘을 빼야지.
똑같은 원리라고. 아셨죠?
네.
자, 앉으세요. 자, 이런 머리는 어떤 사람한테 잘 어울린다고요? 적당한 볼륨감이 없는 곱슬에 약간 죽어있는데 조금, 조금 뜨는 사람들, 두상, 옆머리가 조금 뜨는 사람들한테 가장 어울리는 머리다. 그쵸? 그런 사람한테 가장 잘 어울리고, 이, 지금 이 정도, 이 커트는요, 이 커트는 머리가 많이 뜨는 사람들, 머리가 많이 뜨는 사람들 또한, 그리고 탈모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런 커트를 많이 구사를 한다. 탈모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잘라주면 안 돼요. 여기가 너무 뚱뚱해지기 때문에. 그럼 여기가 더 숱이 없어 보여요. 옆으로 퍼지니까. 근데 탈모 있는 사람은 옆에를 무조건 각을 잡아주세요. 그러면은요, 여기가 뚱뚱한 것까지 다 커버하는데 여기로 너무 짧게 자르면 안 되고 여기를 짧게 잘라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여기가 탑이 살아요. 그것만, 그것만 이해를 하시면 우리가 커트하는데, 남자 커트하는데 굉장히 어려움 없는데, 문제는 거기에 뭐 하나 첨가가 되냐면 꼼꼼함, 섬세함. 미친 듯이 꼼꼼함과 미친 듯이 섬세함을 다 찾으셔야 돼요. 그래서 여성 커트는 파마를 했기 때문에 잘 모르지만 남자 커트는요, 파마를 안 하기 때문에 커트선이 적나라하게 보여요. 근데 그거를 적나라하게 보이는 커트선을 우리가 숱을 쳐놓으면 어떻게 돼요? 심각한 문제가 또 발생이 된다는 거죠. 어느 선에서 매끄러운 부분과 거친 부분의 경계선에서 숱을 치게 되면 문제가 심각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에서 숱을 치는 게 아니고 어때요? 싱글링으로 매끄럽게 연결시켜주는 작업을 우리가 해야 된다. 그래서 머리를 감고 툭툭 털어도 그 부분이 문제가 발생이 되지 않게끔 커트를 해주는 게 잘하는 커트다. 확실히 다르죠? 어? 눈에 보시기에도 확실히 다를 거예요. 이런 커트를 구사를 했을 때 남자 커트는 잘하는 커트예요. 그러니까 숱을 쳐서 라운드를 만드는 게 아닌 커트 선이 라운드를 만들어야 된다. 어, 그렇게 해서 디자인을 뽑아낸다. 그리고 자, 우리가 가장 이제 윗머리를 자르는 걸 우리가 너무 힘들어했는데 그 윗머리 자르는 거에서 너무 이제 퍼펙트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어때요? 처음부터 잡을 때 위에 스퀘어를 잘라준다. 그리고 두 번째 스퀘어를 잘라준다. 그리고 각을 잡아준다.
쉽죠? 한 번 더 갖고 잡고 싶다? 한 번 더 잡아준다 그러면. 한 번 더 잡고 한 번 더 잡아준다 그러면. 그러니까 뭐가 나온다? 라운드가 나온다. 그쵸? 요거를 똑같이 한 번, 두 번, 세 번 나눠서 세 번에 걸쳐서 똑같이 똑같은 방법을 똑같이 한다. 똑같은 방법을. 그러면 한 번, 그렇게 요거 한 번 하고 두 번 하니까 여기 나오고, 요것도 하나 또 하나 했으니까 한 번, 두 번, 하나, 둘, 셋, 넷, 네 번의 parting이 됩니다. 한 사이드에. 그럼 여기에도 이제 네 번이니까 여덟 개의 사이드의 parting이 내가 빗질을 하게 되는 거죠. 뭐냐면 사각이 모여서 뭐예요? 계속 사각이 모이다 보니까 라운드가 되더라. 사각이 계속 모이다 보니까. 그쵸? 요거 사각, 요거 사각, 요거 사각, 요거 사각, 요거 사각. 사각이 계속 모이다 보니까 라, 라운드가 되더라. 각을 계속 자르니까. 응? 그래서 디자인을 뽑아내서 잡는데 여기서 또 문제점이 발생이 된다. 어떤 문제점이 발생이 되느냐? 삼각형 머리와 오각형 머리와 라운드와 사각형 머리의 차이점이 분명히 존재한다. 어? 이 머리는 이 각을 가면 되고 이 머리는 한 번만 잘라줘도 얘가 통용이 된다. 안 잘라, 너무 각이 너무 죽은 머리는 굳이 이거를 자를 필요가 없다. 너무 죽은 머리는. 오히려 이렇게 심각하게 삼각형인 머리는요, 이렇게 잘라줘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오히려 거꾸로 막 역으로. 그럼 여기가 볼륨이 굉장히 많이 살겠죠. 이렇게 잘라주니까. 이렇게 잘라주니까. 어. 볼륨 많이 살겠죠? 떨어지는 선이? 그쵸? 실질적으로 이렇게 커트를 디자인을 많이 잘라요. 그 대신에 얘는, 얘의 구조는 어디까지 잘라준다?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잘라주고 앞에 머리는 이렇게 잘라주면 안 되겠지. 이 정도가 점점점 내려가면서 스퀘어로 맞춰줘야겠죠. 그쵸? 근데 그걸 나중에 또 땡깡 잘라버리게 돼. 또 삼각형이 또 되는 거지. 가끔씩 이렇게 전철이나 이렇게 시내에 이렇게 사람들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 보세요. 머리 구조를 커트한 걸 잘 보세요. 드라이 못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가끔씩 보여. 그럼 나이 드신 분들 보면 여기 살린다고 여기를 짧게 잘라놔. 그럼 어떻게, 어떤 현상이 생겨요? 대체적으로 보면 다 여기가 다 이렇게 죽지 않았어요? 죽지 않았어요? 그쵸? 머리 살린다고 이렇게 잘라놨는데 다 죽어 있어요. 볼륨을 살린다고 이렇게 잘라놨는데.
길, 길게 잘라야죠. 길게 잘라야지 볼륨이 산다. 그리고 옆에는 각을 눕히면 볼륨이 살고 세우면 볼륨이 죽는다. 지금 오늘도 계속 그 이, 자, 이 작업 하신 분들이 계속 몇, 몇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수정을 해드렸죠. 세워라. 각을 세워라. 뭐로? 스퀘어로. 그렇게 해서 진행해서 커트를 하면 커트선이 가벼워진다. 남자는 뚱뚱한 머리를 싫어한다. 남자는 옆에가 슬림한 머리를 좋아한다. 아셨죠?
네.
이렇게 해서 진행해서 커트를 진행을 하시면 돼요. 됐죠? 궁금하다.
다 해결이 됐어요.
다 해결됐어요? 손만 따르면 돼? 어, 그리고 singling 샷에 좀 배우세요. 다음 시간에는요, 어, 요걸 갖고 오셔도 되고요. 어, 조금 더, 어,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요거 말고 다른 가발 갖고 오셔도 돼요. two block을 자를 거예요. two block을 자를 건데, 어, 옆에 육 밀리미터를 자르는 제가 two block을 자를 거예요. two block 자르는데 뭐 가르마를 탈 수도 있고, 어, 뭐 안 탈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할 수도 있겠죠. 그쵸? 그리고 긴 가발을 갖고 오셔도 돼요. 긴 가발을 갖고 오셔도, 그러니까 요거보다 조금 더 긴 가발을 갖고 오시면 two block 자르기가 좀 더 수월하겠죠? 그쵸? 그리고 만약에 긴 가발을 갖고 오신 분이 계시면, 어, 제가 가르마, 앞에 오 대 오 가르마 자르는 커트 기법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나서 two block 들어갈게요. 긴 가발이 갖고 계신 분이 있으시면. 응? 가르마도 한번 해보면 좋잖아. 어떻게 가르마가 나오는지.
어디까지 하는 긴
아니, 그거 뭐 알아서 하세요.
아니 이 킬로도?
아깝잖아, 너무 길면. 그렇게 돈 많으면 갖고 오셔도 되고, 긴 가발. 카트에 사다 마는데 참.